아, 야, 너무 예뻐!
아,
너무 맛있어.
오.
오.
와. 와, 진짜 잘한다.
잘못 쓴 것 같아.
아니, 이렇게 자르면 되잖아, 이렇게.
어떻게 먹어?
이제 드릴 사야 되는 거 아이가?
드릴?
응. 어?
했어? 오, 뚫었는데? 뚫었는데?
야, 지금 뚫었는데 얘?
아니, 얘 진짜 대단해. 넓히고 있어.
아, 너무 더워. 아, 싫다. 아, 싫다고. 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알았어.
야.
1년 전부터 생각했던 건데. 아, 진짜?
맞다. 그때 망했지.
어.
먹어볼.
먹어볼까? 바캉스 분위기.
아, 야, 너무 예뻐!
진짜 맛있다.
아!
수박 뚫는다고 진짜 좀 짜증났을 것 같아. 짜증났을 것 같아.
수박이랑 코코넛 향이 되게 잘 어울리네, 생각보다.
트로피카나!
또 왔어?
다 튀었어.
응, 응.
내가 다 튀었으니까,
<laughs> 진짜 맛있어, 이거. 완전 대박.
아, 이건 좀 심각하게 맛있어.
뭐 하는 거야, 지금?
뭐 하다 그랬는데?
모르겠네.
아, 좋네.
얘 진짜 웃기다. 시원시원하지?
시원하네.
아, 좋아, 맛있다.
이거는 감히 설명해 드릴 수가 없어. 이거는 그냥 만들어 먹어봐야 돼. 수영장에서 이거 딱 들려줘. 아까 전에 그 모양 그 자체가 완전 수영장에서 팔. 수영장 여러분 초대 좀 해주세요. 저희가 이거 가세해서 팔겠습니다.
가세에서.
이건 진짜 여자 취향 저격 맛이다.
진짜.